아내 외도를 알게 된 남편인 경우에는 남편에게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매우 강력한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이때 남편에게 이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이 발생하는 것은 그만큼 남편 자신이 인생을 나름 저 자식을 위해서 잘 살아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남편에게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도 고통이지만 부부관계를 파괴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남편들이. 결국은 무늬만 부부로 살아가자는 둥, 폭언폭력을 한다는 둥, 소송과 이혼을 한다는 둥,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의 고통을 느끼는 것보다 어떻게든 부부관계를 파괴하려고 이렇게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이러한 남편들은 대체적으로 인생을 잘못 살아왔습니다. 잘못 살아온, 결혼 생활을 잘못했다는 뜻이에요. 결국은 뭐냐? 남편의 외도를 알게 된 남편인 경우에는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발생하는 게 당연하다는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외도, 아내가 외도를 했는데 고통을 안 느낀다. 고통보다는 무조건 난 이렇게 갈 거야. 이런 식으로 간다. 그거보다 고통을 느끼면서 어떻게 될지 몰라서 매우 매우 힘들어하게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이 남편의 외상 트라우마는 남편 자신의 인생 전체가 스트레스 돌변하면서 내 인생 전체가 잘못 산 게 돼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외도를 한 아내로 인해 가지고, 아내로 인해서 내 인생이 다 파괴됐고 내가 너무 비참해졌고 내가 너무 억울하다고 생각이 들어가면서 강력하게 아내, 외도를 한 아내에게 분노를 한다든가 추궁을 한다든가 또는 화를 냅니다. 심지어는 폭언하고 폭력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남편 자신 스스로 자신의 외상 트라우마를 매우 빠르게 악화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 인생을 매우 빠르게 전체를 다 파괴해버리면서 자기 스스로가 마음을 죽여갑니다. 결국은 심리 자살을 하는 중에 있다는 뜻이에요. 고통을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또한 이렇게 남편이 자기 자신의 심리 자살을 하는 이런 과정에서 외도를 한 아내의 중증 심리장애, 관계중독이죠. 중증 심리장애가 매우 빠르게 악화되면서 부부관계가 회복될 가능성이 점점점 사라지면서 부부관계를 파괴하게 됩니다. 외도를 한 아내도 똑같이 악화된다는 뜻입니다. 이때 이렇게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는 대부분의 남편들은, 대부분의 남편들은 심리 자살의 방법, 즉 인생 파멸의 방법으로, 왜 그런 사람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속아가지고 이렇게 심리 자살의 방법으로 자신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죽여서 편안해지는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스스로가 심리 자살을 해버립니다. 대부분은 다 그렇습니다. 대부분은. 물론 심리 자살의 방법을 권하고 상담을 하고 조언하는 이런 인생 파괴자들의 말에 현혹이 돼서 그렇습니다. 자기도 왜 길을 찾고 있는데 어떻게든 결국은 스스로가 이런 사람들에게 인생 파괴자들의 말에 현혹돼서 자기 자신의 심리를 자살, 즉 인생을 모조리 파괴해버리는 그런 결과를 초래합니다. 대부분이 다 그렇습니다. 대부분이 그래요. 특히 외도를 한 아내인 경우에는 이미 심리 자살을 하고 심리 살해를 하면서 자신만 편안하고 즐겁게 살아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외도를 한 아내가 치료해서 회복할 수 있는 이런 방법, 치료, 외도를 한 아내가 치료를 해서 회복을 한다. 그러려면 첫 번째는 남편 스스로 자신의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하고 난 후에 회복을 해서, 회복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외도를 한 아내에게 치료 기회를 줄 때 치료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아내 스스로가 자신의 외도로 인해서 매우 강력한 고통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자기 외도로 인해서 아내가 어떤 상황인지 몰라도 매우 강력한 고통을 느끼면서 치료와 회복의 필요성을 갖게 되었을 때 그때 아내에게 치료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아내 스스로가 마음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결국은 외도를 한 아내에게는 그 어떠한 방법, 치료가 아닌 어떠한 방법으로도 남편이 노력을 하던, 그래서 회복을 하려고 노력을 하던, 어떠한 방법으로 노력을 하더라도 외도를 한 아내의 중증 심리장애인 관계중독은 매우 빠르게 악화될 뿐이고, 또 남편 자신 스스로도 외상 트라우마를 악화시켜서 심리 자살을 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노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러나 이렇게 외상 트라우마에 고통을 겪고 있는 남편들 중에서도 아주 일부긴 하지만 일부입니다. 일부는 심리 자살의 방법, 그리고 인생 파멸의 방법을 이야기하는 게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이게 매우 위험, 내가 몇 가지 해보니까 이게 너무 위험하고 매우 심각해지는 거다라는 걸 깨닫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이렇게 심리 자살의 방법을 안 해보면서도 아, 이거 매우 심각하구나, 이렇게 가면 안 되겠구나 라고 이렇게 깨달은 사람이 마음 치료를 시작을 해서 자기 스스로의 외상 트라우마부터 치료를 하고 회복을 하고 난 다음에 자기 자신 물론 치료를 하면서 외도를 한 아내도 보호할 수 있으면 보호하려고 노력을 하면서 자기 자신과 자녀들과 가정을 보호하면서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있습니다. 실제로. 대부분은 심리자살의 방법으로 자기를 파괴를 시켜버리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이 이렇게 마음 치료를 해서 보호를 하면서 회복을 하고자 행복한 인생을 살고자 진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때 마음 치료를 하고 있는 그런 남편인데 외상 트라우마로 자기 자신을 치료하는 이렇게 마음 치료를 시작을 하더라도 외도를 한 아내에게 그 어떤 방법으로도 노력하려고 하지 말고, 지금은 노력하지 말고 나중에 치료 기회를 줄 수 있을 때까지 남편 자기 자신을 먼저 치료하고 회복하는 것에만 집중하라고 제가 당부를 드립니다. 왜 그러냐? 내가 회복돼, 남편 자신이 회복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노력을 하더라도 결국은 아내가 악화되면서 회복의 기회가, 치료의 기회가 점점 상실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결코. 이렇게 외도 아내가 외도를 하고 난 후에 아내는 치료를 거부를 하고 있는데 남편부터 치료하는 이런 경우가 종종 발생은 합니다. 이런 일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남편 자신의 외상 트라우마부터 치료를 시작하는 거는 진짜 이 남편 대단한 사람이에요. 매우 현명한 남편이에요. 그리고 아내의 치료를 생각하지 말고 아내는 나중에 내가 회복되고 난 다음에 치료 기회를 줄 수 있으니까 아내를 악화시키, 더 이상 악화시키지 말고, 그래서 남편 자신부터 치료하는 게, 그래서 회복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그래서 남편 자신이 치료하고 나서 회복되고 난 후에 자녀들과 이 가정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난 후에 비로소 외도를 한 아내에게 치료 기회를 주는 게 좋습니다. 이때 외도를 한 아내에게 치료 기회를 주고 난 후에 아내, 아내가 치료하느냐 안 하느냐 이런 것에 의해서 남편은 아내와의 부부관계를 어떻게 할 것인지 당당하게 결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치료된 남편이, 이때 치료된 남편이 이혼을 결정을 하던 아니면은 그 아내가 치료를 해서 함께 행복하는 것으로 살아가는 걸로 결정을 하던 어떤 결정을 하던 남편은 자녀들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이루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따라서 아내를, 아내가 외도를 했다. 그래서 아내 외도가 발생되고 난 후에 아내가 치료를 거부를 하더라도 이를 전혀 개의치 말고 남편 자기 자신부터 치료를 시작하는 게 매우 중요하게 되는 겁니다. 엄청 중요한 거예요.
이 점을 항상 참고를 해서 내 자신이 무엇을 할 것인가를 제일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 인생 전부와 자녀들의 인생 전부와 그리고 나와 연결되는 모든 사람들의 인생이 전체가 다 걸려있는 문제입니다. 이 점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